MBN에서 기존의 현역가왕3를 편성할 것이라고 알려졌던 것과 다르게 갑자기 무명전설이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런칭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서는 현역가왕 시리즈가 이제 완전히 끝이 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무명전설에는 현재 심사위원으로 조항조, 조현미, 남진 등 걸출한 트롯 선배들이 벌써부터 대기하고 있죠. 조항조는 자신도 오랜 무명 생활을 하다 40대의 빛을 본 가수이다 보니 자신 같은 무명 가수에게 한 줄기 희망이 되고 싶다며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되어줄 무명전설의 취지에 깊이 공감했는데요. 지원자들은 트롯이 처음이어도 괜찮고 무명에서 벗어나고 싶은 가수라면, 그리고 현역 가수 등 어떤 누구라도 환영한다고 되어 있기에 더욱 간절하겠죠. 주현미도 심사는 늘 부담이지만 꾸준히 사랑받는 전통가요를 더 발전시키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했다는데요. 두 사람은 리빙 레전드라 불리는 이미자의 콘서트에 참여한 인연이 있죠. 지난 3월 이미자 전통가요 헌정 공연 기자간담회에서 이미자는 전통가요의 맥을 이어갈 후배 가수로 조항조와 주현미를 직접 언급하며 깊은 신뢰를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조항조와 주현미는 후배 트로트 가수들의 우상으로 꾸준히 손꼽혀 왔습니다. 송가인은 불후의 명곡 출연 당시 무명 시절이 길었는데 힘들 때마다 주현미의 노래를 들으며 버텼다며 주현미를 롤모델로 언급하기도 했죠. 무명전설 MC이자 오랜 무명 생활을 거친 장민호 역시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에서 트로트 가수 전향 당시 처음 배웠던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를 불러 깊은 울림을 선사하기도 했는데요. 이들보다 먼저 프로그램에 합류한 건 남진입니다. 남진은 자신 역시 무명 시절이 있었고 무대가 간절한 원석들을 발견하고 싶다며 프로그램 취지에 공감해 합류를 결심했는데요. 무명 발굴은 선배로서 책임이라며 후배들에게 기회를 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죠. 앞서 남진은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불타는 트롯맨, 현역가왕 등 다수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다정하면서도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신뢰를 얻었는데요. 이번 무명전설 출연은 단순한 심사를 넘어 후배 발굴과 성장 지원에 직접 나서겠다는 것으로 보이죠. 이처럼 후배들의 성공에 영향을 준 두 사람까지 남진에 이어 전설로 합류하면서 무명전설은 무명 원석 발굴이라는 차별화된 정체성을 공고히 했습니다. 1978년 록밴드 서기, 1999년에 리드보컬로 데뷔한 조항조는 1997년 히트곡 남자라는 이유로를 내놓기까지 20여 년의 무명 생활을 겪었는데요. 긴 무명 생활을 딛고 그는 사나이 눈물, 만약에, 거짓말 등 수많은 명곡을 탄생시키며 트로트의 황제로 자리매김했죠. 여러 오디션 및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으로서의 활약은 물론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 직접 참가해 서바이벌 무대를 경험했던 만큼 참가자들에게 공감과 현실감 있는 조언을 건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트로트 여왕 주현미는 1985년 데뷔곡이자 히트곡인 비 내리는 영동교를 선보이기까지 강변가요제에 출연하는 등 많은 도전을 거쳐왔으며 데뷔 이후 짝사랑, 또 만났네요, 신사동 그 사람 등 수많은 명곡을 남겼습니다. 굵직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으로 활약하며 냉철한 평가와 따뜻한 격려로 참가자들의 성장을 이끌었던 그는 이번에도 무명 가수들의 버팀목이 될 것 같은데요. 특히나 많은 분들이 남진의 등장에 환호하고 있습니다. 남진은 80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라이브를 고집하는 가수로 데뷔 60주년이 된 지금도 열심히 활동 중인 선배인데요. 전남 목포 출신인 남진은 부산 출신인 나훈아와 각각 영호남을 대표하며 1970년대 가요계에서 라이벌 구도를 형성해 큰 인기를 누렸고 지금까지 남진과 나훈아의 라이벌 구도는 잘 알려져 있는데 이를 따라한 게 바로 태진아 송대관이죠. 남진은 나훈아와 라이벌 구도에 대해 둘이 있으니까 더 관심을 받았고 예를 들어 무슨 행사장에 가면 난리가 났으며 나훈아가 상을 받으면 남진 팬들이 난리가 나고 남진이 상을 받으면 나훈아 씨 팬들이 엎어지고 난리가 났다며 그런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전성기를 이룰 수 있었기에 행운이라고 생각한다는 마음을 내비쳤는데요. 이와 관련해 남진은 나훈아 씨와 함께 라이벌로 그 시대를 이뤘다는 게 큰 힘이 됐다며 이런 명콤비가 또 없다고 말했을 정도로 나훈아에 대한 마음이 남다른데 여러분은 나훈아가 남진의 제자였던 거 알고 계신가요? 정확히는 남진은 나훈아를 1968년도에 처음 봤고 서울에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음악학원 차리고 제자를 양성하고 있다면서 제자 하나를 불렀는데 그 친구가 나훈아였죠. 남진은 결혼을 해서 사남매를 봤는데 연예계 생활을 오래 해서 바쁜 탓에 자식에게 좋은 아빠가 아니었던 것 같다며 항상 미안하게 생각한다는 얘기를 한 적도 있는데 사실 과거 남진은 롤러코스터급 연애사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1976년에 가수 윤복희와 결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혼 3년 뒤인 1979년에 이혼을 하게 되었죠. 윤복희에게는 두 번째 결혼이었는데요. 두 사람의 이혼 사유에 대해 윤복희가 밝힌 바에 따르면 윤복희는 남진과 결혼하기 전 첫사랑이었던 가수 유주용과 결혼 후 미국에서 생활하며 가정에 충실하려 했지만 남편 유주용은 자신보다 인기가 많은 윤복희가 일을 계속 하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유주용은 윤복희의 매니저 일을 자처하였고 윤복희는 남편이 점차 약해져 가는 모습이 영 마음에 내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윤복희는 공연 때문에 한국에 입국하게 되는데 이때 남진이 자신을 좋아한다는 기사를 보게 되었고 남편 유주용이 윤복희의 스캔들로 힘들어하자 자신을 믿지 못하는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이 들어 홧김에 이혼을 하고 남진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랑하지도 않은 남진과의 결혼 생활이 행복할 리 없었고 윤복희는 결혼 6개월 만에 남진에게 결혼 반지를 돌려주고 서로 떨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윤복희는 이후 남진의 사랑을 이용했다는 점에 대해 미안한 심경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남진은 윤복희와 이혼 후 미국으로 떠나 지금의 아내 강정현을 만나게 되는데요. 남진의 아내 강정현은 재미교포로 미국에 공연을 가서 선배의 소개로 남진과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얘기로만 들어도 남진이 감정적으로 꽤나 힘들었을 것 같은데 사실 남진은 태어났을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1945년에 전남 목포에서 태어났던 그는 아버지가 목포일보 발행인이자 도정사업을 크게 운영했던 김문옥으로 국회의원까지 지낸 거물이셨는데 그래서 더욱 남진에게 거는 기대가 컸습니다. 부모님은 학교 담임 선생님과 교무주임까지 가정교사로 들였을 정도로 남진의 공부에 많은 투자를 했지만 남진은 음악과 운동 등 예체능에 탁월했고 인기 배우가 되고 싶다는 꿈을 이루기 위해 목포고를 졸업하고 아버지 몰래 한양대 연극영화학과에 입학하는데요. 이처럼 남진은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를 꿈꾼 것은 아니었고 배우가 되고 싶었는데 대학교 1학년 여름방학 때 서울로 올라와 나이트클럽에 갔다가 흥에 겨워 취기로 무대에서 노래를 한 곡 뽑았는데 그 순간이 그의 운명을 바꿔놓게 됩니다. 그가 부른 팝송을 들은 밴드마스터가 눈여겨보고 그의 전화번호를 받아간 것인데요. 그로부터 두 달 뒤 남진은 그 밴드마스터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는데 그분의 소개로 당대 최고 작곡가였던 한동훈과 인기가수 남일해를 만나 노래 공부를 해보라는 제의를 받고 노래 연습실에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가 활동을 시작하자 노래가 대중들에게 알려지며 서서히 히트의 분위기가 무르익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 무렵 난데없이 남진의 노래가 신체의 특정 부위를 연상케 한다는 이유로 퇴폐라고 판정을 받게 됐고 결국 남진은 활동을 그만두게 됐죠. 게다가 당시 남진의 아버지는 병원에서 투병 중이셨는데 학교를 잘 다니고 있다 생각했던 남진이 TV에 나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남진에게 당장 목포로 내려가 자신의 공장 문지기나 하라고 호통을 쳤다고 하는데요. 그로부터 몇 달 후 아버지는 세상을 떠났고 떠나면서도 어머니께 아들이 풍각쟁이를 하면 집안을 망신시킬 테니 잘 지키라고 당부를 하고 가셨는데요. 하지만 너무 힘들어하는 남진을 본 어머니는 트로트 가수를 권유했고 실제로 남진은 하루아침에 스타가 되는 그야말로 대성공을 거뒀는데요. 이렇게 오늘날의 남진이 될 수 있던 것입니다. 남진 역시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지금의 인기 가수가 될 수 있었기에 후배들을 위한 마음이 클 것 같은데요. 이번에 현역가왕3 편성으로 방영일이 내년으로 미뤄진 게 아쉽지만 현역가왕을 전 회차 열심히 보고 조금만 기다리면 곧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도 기대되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